코끼리 꿈 꾸면 당첨된다고? 실제 코끼리 꿈을 꾸고 복권 당첨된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어떤 꿈일 때 행운이 오는지 깊이 있게 해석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코끼리 꿈은 행운, 재물, 권력 혹은 강력한 윗사람이나 조력자를 상징하며 재산이 불어나고 가정이 안정되며 재물운이 크게 상승할 길몽입니다. 명리학에서 코끼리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 어떤 상호작용을 했는지에 따라 사주 내 재성관성의 상태나 운의 흐름을 엿볼 수 있습니다. 크고 건강한 코끼리를 보는 꿈, 사주의 재성이나 관성의 기운이 좋게 들어올 때 크고 건강한 코끼리를 보는 꿈은 큰 재물이나 명예를 얻게 될 기회가 찾아오거나 강력한 귀인이나 조력자의 도움을 받게 될 길몽입니다. 사업가는 사업의 번창을, 직장인은 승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코끼리를 타거나 함께 가는 꿈, 이는 사주에서 재성이나 관성을 능숙하게 다룰 힘, 일간의 강약이 충분하거나 현재 운에서 자신의 뜻대로 명예나 재물을 취할 수 있는 시기임을 암시하고 직장에서 승진하거나 사업이 크게 성공하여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오르게 될 길몽입니다. 코끼리 코를 만지거나 쓰다듬는 꿈, 코끼리의 코는 그 힘의 상징이자 때로는 재물을 빨아들이는 의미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이 꿈은 재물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아주 좋은 길몽으로 예상치 못한 횡재나 큰 수입이 생길 수 있음을 강력히 암시합니다. 새끼 코끼리가 나오는 꿈, 새로운 재물이나 사업의 시작, 성장 혹은 귀한 자녀의 태몽일 가능성이 높은 길몽입니다. 코끼리에게 쫓기거나 공격당하는 꿈, 명리학적으로 재성이나 관성이 흉하게 작용하거나 사주 내 일간이 감당하기 어려운 강한 오행의 압박을 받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 강력한 경쟁자 혹은 윗사람과의 심각한 갈등으로 인해 스트레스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흉몽입니다. 코끼리가 아프거나 죽는 꿈, 현재 안정적인 기반이 흔들리거나 큰 재물 손실 혹은 의지했던 윗사람이나 조직에 문제가 생길 수 있음을 암시하는 흉몽입니다. 정리하면 코끼리 꿈은 대부분 재물, 권위, 안정, 행운 등 긍정적인 의미를 가지는 길몽으로 해석됩니다. 특히 코끼리가 크고 건강하며 편안하거나 기분 좋은 느낌을 받았다면 좋은 의미가 강해집니다. 코끼리를 타거나 코를 만지는 꿈은 재물이나 명예와 직결되는 아주 좋은 길몽으로 봅니다. 하지만 코끼리에게 쫓기거나 코끼리가 아프거나 죽는 등 부정적인 상황은 어려움이나 손실을 경고하는 흉몽일 수 있습니다. 코끼리 꿈이 주는 긍정적인 기운을 받아 큰 행운이 따르기를 응원합니다. 화면을 두 번 눌러 행운의 번호를 확인하세요.